나 지하 짤게.
음.
나 저 터널 짤게.
펄스 컷.
Nice.
Nice.
펄스 컷.
Wow. 카베 컷.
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.
불비창.
아.
왼, 어, 왼쪽 창, 왼쪽 창, 왼쪽 창, 왼쪽 창. 어, 거기 불비. 둘 다 오른쪽 왼쪽이네. 차고랑 오른쪽 창. 불비.
One Op four remaining.
Nice. 와.
Op four eliminated.
와!
하.
Nice.
진짜 감탄을 그지 않을 수 없다.
재호 형 나 지나갈게.
애들
아야, 뒤에 뒤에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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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다 들어온 것 같아.
아씨, 개짱나네.
Op four,
Nice.
와우, nice.
화살 지원.
Op four eliminated.
씨포 멋있었다.
Mission successful.
오. <laughs>
오, 한 건 했는데?
잘못된 선택이 아니었던 거지.
준영, 준영 펄스
<laughs>
아, 방금 방금 바로지 바로.
한 건함.
방금 바라네.
일 층 계단. 바로바로 일 층 계단. 버스 stair.
아, 이거 무서워 이거.
와.
아, 드론 못 보겠다.
아, 나 죽었어.
어?
아마루인, 아마루인.
B?
어, 어.
Op four has placed the defuser near a bomb.
B.
Destroy it.
어디야? 나 맞았는데?
아! 아!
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.
No. 아마루 개피.
Nice.
어, 아, 싹 다 clear야
여기.
여기 있어, 있어, 있어. 바로 있어.
오케이. 두 명이네. 캅칸도 있네.
Ping 찍어볼래?
Ping 찍었어. 계단 쪽.
Nice.
어, 죽었네? 됐어, 들어가도 돼.
어디야 기령이 지금 어디 push하고 있어?
비었어. 비었어, 비었어.
나 무기고.
위에도 터짐.
Op four located a bomb. Protect it. Down to fifteen seconds. ten seconds left.
야, 뒤쪽 한 놈? 이쪽?
오케이, 오케이.
잡았어?
Op four, last stop standing.
잡았다고?
아씨, 기령이 쏠 뻔했네.
한?
와,
Op four
어,
나 기령이 쏠
eliminated.
뭐야?
뻔했어.
아하, 나 쏘지 마이.
별로 다 왔네?
해놨네?
예거 아래. 예거 예배당 기령아.
오케이.
얘가 어디?
카이드 예배당.
One Op four. Bomb has been located.
카이드 컷이면 예배당 예거 끝.
오케이.
동굴로 가면 나오는데. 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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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내러 갑시다.
Ping 있냐?
얘가 B에 있대.
Nice.
아, 뭐야, 얘.
Op four neutralized.
아, 어떡해. 너무 불쌍해.
아, 저걸 내보내버렸네. 하지만 어림도 없지.
어, 하지마, 진짜.
Ten.
일 층에 둘.
아, 지하에서 올라왔구나.
아! 와, 얘 존나 잘 써.
어, 일 층에 아이큐에이씨.
아씨. 어, 잡았다. 아씨!
Friendly, last operator standing.